어, 거기 좀 하고 남아야 되는 거지. 이거 물, 나중에 쓰고서 물 나오면 헛거에다 내버리면 되겠다.
아이고, 배가 떠다닙니다. 배가 떠다녀.
됐어. 됐어. 이 정도 하고서.
저 닭은 왜 이렇게 울어대지?
그럼 조금 더 넣으면 되지, 이거 밝은 데를. 반 정도. 그리고 많이 먹어.
아이고, 부자라 아주 푹푹 노네.
많이 먹어. 아이고, 어지러워. 그랬대.
그래요. 너무 많이 먹으면 체해서 안 돼요.
<laughs> 아이고, 어지러워요. 두 개씩 안 들어가네.
오빠, 그럼 거기 지금 약 뭐 먹는 거요?
뿌리 발근제하고 영양제, 그냥 영양제.
발근제하고 영양제에다가 지금 뿌리를 담그고 있어요.
에이, 그런 거 뭐하러 해놔.
안 돼요. 해야 돼요.
그걸 하려고?
형님 거 먼저 심어야지.
아니, 나 내 건 구멍 뚫히는 건데, 뭐.
43, 3.5. 이 정도나 해. 43.5.
45로 해놔, 그냥. 45.
45로
그러면 100개 안 들어가지?
100개가 들어갈 것 같은데. 이게 맞을 것 같은데. 40.
이상 고추 심고 또 봅시다요.